안녕하세요. 응급의학과 전문의 정혜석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이 계실 겁니다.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시면 정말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지난주 새벽 3시였습니다. 응급실에 한 할머니가 급하게 실려 오셨어요. 74세 김순자 할머니였는데 첫 번째로 하신 말씀이 지금도 잊히지 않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냥 다리에 쥐가 났을 뿐인데 왜 이렇게 아픈가요? 하지만 제가 할머니의 다리를 살펴보는 순간 심상치 않다는 것을 바로 알 수 있었습니다. 할머니께서 말씀하시기를 밤 12시경에 잠자리에서 갑자기 왼쪽 다리에 칼로 찌르는 듯한 고통이 시작되었다고 하셨어요. 처음에는 아, 나이 들어서 가끔 쥐나는 거겠지 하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30분이 지나도 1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점점 더 심해지더라는 거예요. 더욱 놀라운 것은 할머니의 왼쪽 다리가 오른쪽에 비해 눈에 띄게 부어 있었고 색깔도 조금씩 변하고 있었다는 점입니다. 할머니는 이상하다, 평소 쥐날 때와는 뭔가 달라 하고 느끼셨지만 혹시 병원에 가면 괜한 호들갑이었다고 할까봐 망설이셨다고 하더군요. 결국 새벽 2시가 되어서야 참다 못한 할머니가 아드님을 깨우셨고 서둘러 응급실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즉시 초음파 검사를 지시했는데 결과를 보는 순간 정말 아찔했습니다. 할머니의 왼쪽 다리 깊은 정맥에 무려 12cm나 되는 거대한 혈전이 발견된 것이었거든요. 만약 할머니가 조금만 더 참으셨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혈전이 폐로 이동해서 폐색전증을 일으킬 수 있었습니다. 폐색전증은 숨을 쉬지 못하게 만드는 치명적인 질환이에요. 심한 경우 생명을 잃을 수도 있거든요. 할머니는 정말 다행히도 골든타임 안에 병원에 오셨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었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계시는 여러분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단순히 다리에 쥐가 났다고 생각하고 넘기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40년 가까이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제가 배운 가장 중요한 교훈이 있어요. 바로 작은 신호를 절대 무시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김순자 할머니 같은 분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으세요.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꼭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에 부모님이나 어르신들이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서 이런 중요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정말 생명을 구할 수 있는 이야기거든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아보겠습니다. 김순자 할머니 같은 분이 과연 특별한 케이스일까요? 아니에요. 제가 근무하는 이 병원에만 해도 매달 비슷한 환자분들이 계속 오세요. 그래서 제가 직접 통계를 내봤어요. 정말 충격적인 결과가 나왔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들 중에서 무려 30%가 반복적으로 다리에 쥐가 난다고 답하셨어요. 그런데 이 중에서 실제로 병원에 오시는 고작 10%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 90%는 어떻게 하실까요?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좀 참으면 되겠지 하면서 그냥 넘어가세요. 하지만 여기서 정말 무서운 통계가 있어요. 그 중에서 5%는 실제로 생명을 위협하는 심각한 질환으로 발전한다는 겁니다. 혈전증, 동맥 폐색, 신경질환까지 말이에요. 10명 중 1명은 단순한 쥐가 아니라 응급 상황이라는 뜻이거든요. 제가 한 달 전에 만난 66세 이영호 어르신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해외 출장으로 12시간 비행기를 타고 오셨어요. 다음 날 아침에 일어나니까 오른쪽 다리에 심한 경련이 시작되더래요. 아, 오래 앉아 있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생각하셨죠. 그런데 이상했어요. 평소에 나던 쥐와는 완전히 달랐거든요. 통증이 몇 시간 동안 계속되고 다리가 붓기 시작하더래요. 더 심각한 건 다리 색깔이 조금씩 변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제서야 이건 뭔가 다르다 싶어서 병원에 오셨어요. 검사 결과는 이코노미 클래스 증후군이었어요. 긴 시간 같은 자세로 앉아 있으면서 다리 정맥에 혈전이 생긴 거죠. 더 무서운 건 이 혈전이 심장이나 폐로 이동하면 갑자기 숨을 못 쉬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영호 어르신은 그래도 다행이었어요. 3일째 되던 날 병원에 오셨거든요. 만약 일주일 더 참으셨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합니다. 폐색전증이 되면 정말 위험하거든요. 요즘은 더 심각해졌어요. 코로나19 때문에 집에만 계시는 어르신들이 늘어났잖아요. 활동량이 줄어들면서 혈액순환이 안 되고 그러면서 혈전이 생기기 쉬운 환경이 된 거예요. 실제로 코로나19에 걸리셨던 분들은 회복 후에도 몇 달 동안 혈전 위험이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그런데 정말 안타까운 건 이런 위험한 상황들을 미리 알 수 있는 신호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단순한 쥐와 위험한 혈전증을 구별할 수 있는 명확한 차이점들이 있거든요. 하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이걸 모르세요. 그래서 골든타임을 놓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과연 어떤 신호들을 봐야 할까요? 그리고 정말 응급 상황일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중요한 내용들을 뒷부분에서 상세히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은 정말 신기해요. 저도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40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분들에게 알려드렸고 90% 이상이 정말 효과가 있다고 말씀하세요. 첫 번째 방법부터 알려드릴게요. 바로 입술 중앙 꼬집기입니다. 정말 간단해요. 양손의 엄지와 검지를 사용해서 입술 정가운데 부분을 꽉 잡으세요. 그리고 5초에서 10초 정도 강하게 눌러주시면 돼요. 아프게요? 네, 좀 아파야 해요. 그래야 효과가 있거든요. 왜 이게 효과가 있을까요? 우리 몸에는 신경반사 작용이라는 게 있어요. 입술을 강하게 누르면 3차 신경이 자극을 받아요. 이 자극이 척수로 전달되면서 다리 근육의 경련을 멈추게 하는 거예요. 마치 전기 스위치를 끄는 것처럼 말이죠. 실제로 지난달에 오신 72세 박철수 어르신이 계세요. 새벽에 다리 경련으로 고생하시다가 제가 알려드린 이 방법을 써보셨대요. 정말 3초 만에 통증이 사라지더래요. 선생님, 이게 정말 마법 같아요. 하시더군요. 두 번째 방법은 발끝 당기기예요. 다리를 쭉 펴시고 발끝을 손으로 잡아서 천천히 몸쪽으로 당겨주세요. 이때 중요한 건 호흡이에요. 4초 동안 천천히 숨을 들이마시고 6초 동안 천천히 내쉬세요. 이렇게 하면 근육이 더 빨리 이완돼요. 세 번째는 마사지 방법인데 일반적인 마사지와는 좀 달라요. 발목에서 시작해서 무릎 방향으로 올라가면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해 주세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새로 개발한 방법이 있어요. 손가락 끝으로 지그재그 패턴을 그리면서 마사지하는 거예요. 일반적인 원형 마사지보다 훨씬 효과가 좋더라고요. 네 번째는 승산혈 지압이에요. 승산혈이 어디냐고요? 종아리 뒤쪽에서 가장 볼록하게 튀어나온 근육이 있잖아요. 거기서 손가락 두 마디 정도 아래쪽이에요. 정확한 위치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발목 뒤꿈치에서 수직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 딱 맞는 지점이 있어요. 그곳을 3초에서 5초 정도 꾹 눌러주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온열요법이에요. 따뜻한 수건이나 찜질팩을 다리에 대주세요. 동시에 이온 음료를 조금씩 마시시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 몸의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는 이유 중 하나가 마그네슘과 칼슘 부족이거든요. 따뜻함과 전해질이 함께 작용하면 시너지 효과가 나타나요. 68세 김영숙 할머니는 이 5가지 방법을 모두 익혀두셨어요.
다리에 쥐가 날 때마다 차례대로 써보시는데 대부분 두 번째 방법까지만 써도 해결된다고 하세요. 이제는 다리 경련이 무섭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하지만 여러분, 이런 응급처치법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예방이죠. 애초에 다리에 쥐가 나지 않게 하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그 비밀을 다음에 공개해 드릴게요. 여러분, 정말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70세 최은정 할머니는 6개월 전만 해도 일주일에 서너 번씩 다리 경련 때문에 잠을 못 이루셨어요. 새벽마다 아이고 또 지났네 하면서 고생하셨죠. 그런데 지금은 어떨까요? 한 달에 한 번도 경련이 나지 않으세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비밀은 바로 할머니만의 특별한 예방 루틴에 있었어요. 제가 직접 만들어 드린 방법인데 정말 간단하면서도 효과가 놀라워요. 먼저 취침 전 5분 의식이에요. 할머니는 매일 저녁 9시 30분이 되면 침대에 앉아서 종아리 스트레칭을 해요. 다리를 쭉 뻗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는데 15초씩 3번 반복하세요. 그 다음에는 발목 돌리기예요. 시계 방향으로 10번, 반시계 방향으로 10번씩 돌려주세요. 여기서 중요한 팁이 있어요. 잠들 때 발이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작은 쿠션을 발밑에 받쳐두세요. 이게 정말 효과가 커요. 발목이 자연스러운 각도를 유지하면 밤중에 근육이 갑자기 수축하는 일이 훨씬 줄어들거든요. 할머니가 먹는 음식도 바꿨어요. 아침에는 바나나 반 개와 아몬드 10개 정도를 드세요. 바나나에는 칼륨이 많고 아몬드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요. 이 두 성분이 만나면 근육 경련을 예방하는 효과가 배로 커져요. 점심때는 시금치를 넣은 스무디를 드세요. 시금치에는 엽산이 많은데 이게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어줘요. 그런데 여기서 제가 새로 발견한 게 있어요. 체리 주스를 조금 넣으면 더 좋더라고요. 체리에 들어있는 멜라토닌이 야간 근육 경련을 50%까지 줄여준다는 연구 결과가 있거든요. 일상생활에서도 작은 변화를 주셨어요. TV 볼 때나 책 읽을 때 1시간마다 발목 펌프 운동을 20번씩 해주세요. 발목을 위아래로 움직이는 간단한 동작이에요. 이게 다리 혈액순환에 정말 도움이 돼요. 계단을 오를 때는 뒤꿈치를 살짝 들어 올리면서 오르세요. 종아리 근육을 자연스럽게 강화시키는 운동이 되거든요. 요즘은 스마트워치도 활용하세요. 1시간마다 활동 알림이 오면 꼭 일어나서 조금이라도 움직이시라고 설정해 두세요. 계절별로도 다르게 관리해야 해요. 여름철에는 에어컨 바람이 다리에 직접 닿지 않게 주의하세요. 근육이 갑자기 수축할 수 있거든요.
겨울에는 무릎 담요를 덮고 일주일에 2번은 족욕을 하세요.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요. 장마철에는 습도 때문에 혈액순환이 안 좋아질 수 있어요. 제습기를 사용하시거나 환기를 자주 시켜주세요. 최은정 할머니는 이런 방법들을 3개월 정도 꾸준히 하셨어요. 그랬더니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어요. 처음 한 달에는 경련 횟수가 절반으로 줄었고 두 달째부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만 났어요. 세 달이 지나니까 거의 나지 않더라고요. 할머니가 저에게 하신 말씀이 아직도 기억나요. 선생님, 나이 들어서 당연한 거라고 체념했는데 이렇게 예방할 수 있는 줄 몰랐어요. 이제 숙면을 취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요. 하지만 여러분, 아무리 예방을 잘해도 놓치면 안 되는 위험 신호들이 있어요. 언제 응급실로 달려가야 하는지 꼭 알아두셔야 해요. 그 중요한 내용을 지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정말 중요해요. 언제 단순한 다리 경련이 아니라 생명을 위협하는 응급 상황인지 구별하는 방법이거든요. 이걸 모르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어요. 69세 윤성남 어르신 이야기부터 해드릴게요. 이분은 정말 아찔한 경험을 하셨어요. 어느 날 오후 2시쯤 오른쪽 다리에 경련이 시작됐어요. 처음에는 또 쥐 났나? 하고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셨죠. 오후 5시가 됐는데도 통증이 계속됐어요. 그런데 어르신은 조금만 더 참아보자고 버티셨어요. 오후 8시쯤 되니까 다리 색깔이 이상하게 변하기 시작했어요. 그제서야 가족들이 이건 뭔가 다르다 하고 응급실로 모시고 왔어요. 검사 결과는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급성 동맥 폐색이었어요. 다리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피가 안 통하는 상황이었거든요. 만약 하루만 더 늦었다면 다리를 절단해야 할 수도 있었어요. 다행히 긴급 수술로 혈관을 뚫어서 다리를 살릴 수 있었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과 가족들에게 꼭 기억하라고 말씀드리는 7가지 위험 신호가 있어요. 첫 번째, 한쪽 다리만 계속 쥐가 나고 붓는 경우예요. 양쪽이 아니라 한쪽만 그렇다면 혈전이나 혈관 문제일 가능성이 높아요. 두 번째는 시간이에요. 몇 시간이 지나도 통증이 지속되면 절대 참지 마세요. 보통 쥐는 몇 분이면 풀리거든요. 세 번째, 다리가 창백해지거나 차가워지는 경우입니다. 이건 혈액순환에 심각한 문제가 생겼다는 신호예요. 네 번째는 정말 위험한 신호인데 다리에 쥐가 나면서 동시에 숨이 차거나 가슴이 답답한 경우예요. 이건 혈전이 폐로 이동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폐색전증이라고 하는데 정말 위험해요. 다섯 번째, 힘이 빠지고 마비가 오는 경우입니다.
다리를 움직이려고 해도 마음대로 안 되거나 감각이 없어진다면 신경 손상을 의심해야 해요. 여섯 번째는 열이 나는 경우예요. 근육에 염증이 생겼거나 감염이 있을 수 있어서요. 일곱 번째, 소변 색깔이 갈색이나 적색으로 변하는 경우입니다. 이건 횡문근융해증이라는 정말 무서운 질환의 신호일 수 있어요. 근육이 녹아서 신장에 무리가 가는 거거든요. 72세 조순희 할머니는 이 신호들을 잘 기억해 두셨어요. 어느 날 밤에 다리 경련이 났는데 평소와 달리 다리가 차갑더래요. 바로 세 번째 신호였죠. 할머니는 망설이지 않고 바로 응급실로 오셨어요. 검사 결과 다행히 큰 문제는 아니었지만 혈액순환 개선 치료를 받으실 수 있었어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하셔야 해요. 신경병증이 있으면 통증을 잘 못 느끼거든요. 그래서 위험한 상황인데도 모르고 넘어갈 수 있어요. 고혈압 약을 드시는 분들도 조심하세요. 특히 이뇨제를 드시는 분들은 전해질 불균형으로 근육 경련이 더 자주 생길 수 있어요. 코로나19에 걸리셨던 분들은 회복 후에도 6개월 정도는 혈전 위험이 높아요. 그래서 다리 경련이 평소보다 자주 나거나 심하다면 꼭 병원에 오세요. 여러분, 이런 위험 신호들 중에서 하나라도 나타난다면 절대 망설이지 마세요. 괜히 병원 가서 호들갑 떨었다고 할까봐 걱정하지 마세요. 의사 입장에서는 환자분이 조심스럽게 오시는 게 훨씬 좋거든요. 골든타임은 보통 6시간이에요. 이 시간을 놓치면 정말 돌이킬 수 없는 결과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의심스러우면 바로 119를 부르거나 응급실로 오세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지금 당장 해야 할 일들을 정리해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부탁드리고 싶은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것만 지켜주시면 여러분과 가족들의 생명을 지킬 수 있거든요. 첫 번째 약속, 응급대처법을 지금 바로 연습해 보세요. 입술 중앙 꼬집기부터 발끝 당기기, 승산혈 지압까지 말이에요. 머리로만 알고 있으면 안 돼요. 실제로 위급한 상황이 오면 당황해서 아무것도 못 하거든요. 제가 권하는 건 가족들과 함께 연습하는 거예요. 배우자나 자녀들에게 이 방법들을 가르쳐 주세요. 혹시 밤중에 여러분에게 경련이 났을 때 도와줄 수 있잖아요. 실제로 78세 한만수 할아버지는 부인이 이 방법을 알고 계셔서 새벽에 큰 도움을 받으셨어요.
두 번째 약속은 예방 습관 캘린더를 만드는 거예요. 달력에다가 매일 스트레칭 했는지, 물은 충분히 마셨는지, 바나나나 견과류는 먹었는지 체크해 보세요. 처음에는 번거로울 수 있지만 한 달만 해보시면 습관이 돼요. 그리고 경련이 난 날짜와 시간, 어떤 상황이었는지도 기록해 두세요. 패턴을 찾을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비 오는 날에 더 자주 난다든지 특정 약을 먹은 후에 난다든지 말이에요. 이런 정보는 나중에 병원에 가실 때도 정말 도움이 돼요. 계절별 준비도 미리미리 하세요. 여름이 오기 전에는 선풍기나 에어컨 바람이 다리에 직접 안 닿도록 자리를 바꿔두세요. 겨울 준비할 때는 무릎 담요나 족욕기도 미리 챙겨두시고요. 세 번째 약속이 가장 중요해요. 응급 연락망을 구축하는 거예요. 가족단체 채팅방에 제가 알려드린 7가지 위험 신호를 공유해 두세요. 그리고 근처 응급실 전화번호를 핸드폰 즐겨찾기에 넣어두세요. 요즘은 응급상황 알림 앱도 있어요. 위급할 때 버튼 하나만 누르면 미리 등록해둔 가족들에게 자동으로 연락이 가고 현재 위치도 전송되거든요. 꼭 설치해 두시기 바라요. 가족들과는 이런 약속도 해두세요. 만약에 내가 다리 아프다고 하면서 평소와 다른 모습을 보이면 무조건 병원부터 가자고 말이에요. 서로 눈치 보지 말고 바로 결정할 수 있도록 미리 합의해 두는 거죠. 75세 이정숙 할머니네 가족은 이렇게 준비를 잘해 두셨어요. 할머니가 어느 날 밤에 다리가 아프다고 하시는데 평소와 달리 식은 땀을 흘리시더래요. 가족들이 바로 이상하다 싶어서 응급실로 모셨거든요. 검사 결과 혈전은 아니었지만 전해질 불균형이 심해서 입원 치료를 받으셨어요. 미리 준비해둔 덕분에 큰 문제를 예방할 수 있었죠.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단순한 다리 경련도 때로는 생명을 위협할 수 있어요. 하지만 올바른 대처법을 알고 예방 습관을 실천하고 위험 신호를 구별할 수 있다면 충분히 막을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나이 들어서 당연하다는 생각을 버리는 거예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시고 이상하다 싶으면 바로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제가 40년 동안 응급실에서 일하면서 수천 명의 환자분들을 만났어요. 그분들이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조금만 더 일찍 알았더라면. 여러분은 이제 알고 계시잖아요. 늦지 않았어요. 오늘부터라도 제가 알려드린 방법들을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응급의학과 전문의 정혜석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주변 어르신들께도 꼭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누군가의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거든요. 다음에 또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